차집땅 유튜브의 이십이 년 네 번째 민간 사전청약 일정 미리 준비하세요. 파주운정 시티프라디움, 평택고덕국제신도시 에이 오십 블럭, 인천가정2 우미린, 파주운정 제일풍경채, 양주회천 에이 십이 블럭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네 번째 민간 사전청약 일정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중소기업 특별공급 및 장애인 특별공급과 같은 기관 추천 공고를 통해 파주운정 에이 사십구 블럭 시티프라디움, 평택고덕국제신도시 에이 오십 블럭, 인천가정2 우미린, 파주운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양주 회천지구 라온 프라이빗의 사전청약 일정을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 청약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필요한 부분들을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지역에 청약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꾸 청약 일정을 놓치신다면 차집땅 유튜브와 차집땅 네이버티비에서 일 분 쇼츠로 하루 전날 청약 일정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구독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래 배너를 눌러 차집땅 네이버티비로 가시면 구독이 가능합니다. 먼저 민간분양 사전청약 공급 호수입니다. 파주운정 시티프라디움은 사전청약으로 사백삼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평택고덕국제신도시 에이 오십 블럭은 총 육백사십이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오백칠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천가정2 우미린은 총 삼백팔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이백칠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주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는 총 삼백팔십삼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삼백사십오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양주 회천지구 라온 프라이빗은 총 육백이십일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오백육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민간분양 사전청약 일정입니다. 인천가정2 우미린, 파주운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양주 회천지구 라온 프라이빗의 사전청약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사월 팔일 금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천 가정투의 사전 당첨자 발표일은 사월 십구일 예정입니다. 다음 파주운정 시티프라디움의 사전 청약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삼월 삼십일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사월 십일일 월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평택고덕국제신도시 에이 오십 블럭의 사전청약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사월 십일일 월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 일정은 업무 추진 중에 다소 변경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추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오는 대로 똑똑부동산 블로그 및 차집땅 유튜브를 통해 포스팅하도록 할 테니 차집땅 유튜브 구독 및 아래 배너를 눌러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고 새글 알림까지 설정해 두시면 소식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필요한 부분 꼭 확인하셔서 안타깝게 청약 놓치는 일 없도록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공감과 따뜻한 댓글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